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 카리스마 Kim So-Yeon, 조카 앞에서 오열한 이유는? 육 일 방송될 케이비에스 두 주말 드라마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 극본 조정선 연출 김종창, 이하 세제례, 구, 십 회에서는 강미리, Kim So-Yeon 분와 조카 정다빈, 주예린 분의 놀이동산 나들이가 펼쳐진다. 사랑하는 조카와 행복한 시간을 만끽하던 중 억장이 무너지는 뜻밖의 해프닝이 벌어질 예정이라고. 공개된 사진 속에는 강미리와 조카 정다빈의 즐거운 한때가 담겨 있다. 귀여운 토끼 머리띠를 쓴 조카를 세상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강미리의 따스한 시선이 보는 이들마저 미소 짓게 만들고 있다. 이런 가운데 웃음이 끊이질 않는 즐거운 순간들 속 강미리가 바닥에 주저앉아 서럽게 우는 모습도 담겨 있어 눈길을 끈다. 이모의 오열을 보고 경직된 조카와 눈물을 주체하지 못하는 강미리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강한 호기심을 유발하고 있다. 여기에 조카 정다빈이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그녀의 눈물샘을 멈추지 않게 만든다고. 뿐만 아니라 이날 강미리가 어릴 적 가슴 아픈 기억 한 조각까지 떠올린다고 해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앞서 지난 팔 회에서도 자신을 남겨놓고 돌아서는 전인숙, 최명길 분의 모습을 떠올려 그녀의 과거사를 향한 시청자들의 다양한 추측이 피어오르고 있는 상황. 과연 이날 놀이공원에서 강미리에게 벌어진 일은 무엇일지, 강미리의 억장을 무너뜨린 조카의 한마디는 무엇일지 본방 사수의 욕구를 증폭시키고 있다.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 최명길 X Kim So-Yeon, 가까워질 수 있을까? 최명길이 Kim So-Yeon 회유 작전에 나선다. 칠 일 방송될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 드라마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 극본 조정선, 연출 김종창, 십 일, 십이 회에서는 그동안 서로 대립각을 세우던 대표 최명길, 전인숙 역과 Kim So-Yeon, 강미리 역, 이 화해를 위한 자리를 갖는다. 제작진에 따르면 앞서 한성 어패럴의 마케팅 전략부장 강미리, Kim So-Yeon 분은 새로 부임한 대표 전인숙, 최명길 분에게 알 수 없는 묘한 적대감을 표현해 긴장감을 형성했다.
이어 강미리의 회상을 통해 전인숙이 강미리의 엄마였음을 추측해 하며 어린 강미리를 버리고 떠났다는 과거까지 그려졌다. 이런 가운데 회사 밖에서 성사된 전인숙과 강미리의 저녁 식사는 시선을 끈다. 자신의 친엄마로 생각하고 있기에 잔뜩 굳은 표정을 짓고 있는 강미리와 이러한 사실을 모른 채 미소를 띠고 있는 전인숙은 극과 극 분위기를 자아내며 긴장감을 유발한다. 특히 평소 맹랑한 태도를 보인 강미리로 인해 심기가 불편했던 전인숙이 이날 만남을 먼저 주선, 화해의 제스처를 건넨다고. 이에 전인숙과 강미리의 사이가 가까워질 수 있을지 주목된다. 최명길과 Kim So-Yeon의 살떨리는 만남은 칠 일 저녁 일곱 시 오십오 분에 방송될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 십일, 십이 회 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다. 세젤예 유선, 능청스러운 넉살 연기 시선 강탈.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 유선이 안하무인 시어머니에게 능숙미 넘치는 반격을 날려 안방극장을 환호로 물들였다. 사월 육일 방송된 구 십 회분에서 유선은 친정엄마와 손발을 맞춰 막말을 내뱉는 시어머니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는 불안감 극대화 프로젝트에 돌입, 능청스러운 넉살 연기로 극의 재미를 한층 배가시켰다. 극중 강미선, 유선, 은 근무 도중 박선자, 김혜숙, 로부터 함익, 박정수, 과 한바탕 싸웠다는 전화를 받고 여파가 자신에게 미칠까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상황. 하지만 박선자는 너는 모른 척하고 가만히 있어. 내가 아주 이참에 그 시애미 버르장머리를 고쳐놓고 말 거야. 라면서 네 시애미 불안감을 극대화할 예정이야. 라고 강미선에게 새로운 작전에 대해 언급, 기대감을 높였다. 그러나 강미선은 잠자던 시어머니의 코털을 건드렸다는 불안감에 휩싸여 전화를 끄는 후에도 깊은 한숨을 내뱉던 터. 이때 회식 이후 강미선에게 선배에 대한 예를 깍듯하게 갖추는 후배들의 모습에 의아해하던 서경진, 주인영, 이 이유를 물었고 강미선은 아줌마의 힘을 보여주었다며 군기 잡은 일을 설명했다.
이에 서경진은 네가 드디어 애들 군기를 잡는구나. 그래 이제부터 그렇게 쭉 사는 거야 라며 격려를 보내는가 하면 친정엄마와 시어머니가 싸웠다는 고민을 털어놓는 강미선에게 박선자가 이길 거라고 호언장담했다. 그래도 강미선이 두려움에 떨자 서경진은 그러니까 네가 너의 엄마랑 손발을 맞춰야지 라며 팁을 건넸고 이를 들은 강미선의 눈빛이 번뜩였다. 곧바로 강미선은 아름다운 미소와 감사한 표정을 지은 채로 하미옥에게 전화를 걸어 다짜고짜 어머님 감사해요. 저희 어머니한테 말씀드렸어요. 다빈이. 이제부터 어머님께서 봐주시기로 하셨다고요. 라면서 진심인 듯 목매는 연기까지 더해 박선자의 불안감 극대화 프로젝트에 힘을 실었다. 또한 강미선은 저는 어머님께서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신지도 모르고 그동안 조금 서운했었거든요. 역시 부모만 한 자식은 없는 것 같아요. 어머님, 앞으로 제가 더 잘할게요. 라고 부들부들 떨고 있는 하미옥에게 천연덕스럽게 통쾌한 강펀치를 날렸다. 그런가 하면 강미선은 퇴근 후 박선자를 찾아가 시어머니의 동태를 물었던 상태. 여유로운 표정으로 기다리라는 박선자에게 강미선이 일 잘못되면 어떡하려 그래요. 또 싸울 거야. 라며 불안해하는 모습이 담기면서 시어머니 불안감 극대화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지 귀추를 주목시켰다. 세재의 딸 유선, 안하무인 시어머니에게 불안감 극대화 프로젝트 돌입. 케이비에스 주말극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 유선이 안하무인 시어머니에게 능숙미 넘치는 반격을 날려 안방극장을 환호로 물들였다. 유선은 케이비에스 주말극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에서 철부지 남편과 결혼 후 아들 지상주의 시어머니, 워킹맘을 이해해주지 못하는 회사와 맞서며 고군분투하는 강미선 역을 맡았다. 지난 육 일 방송된 구 십 회분에서 유선은 친정엄마와 손발을 맞추어 막말을 내뱉는 시어머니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는 불안감 극대화 프로젝트에 돌입, 능청스러운 넉살 연기로 극의 재미를 한층 배가시켰다.
극중 강미선, 유선, 은 근무 도중 박선자, 김혜숙, 로부터 함이옥, 박정수 과 한바탕 싸웠다는 전화를 받고 여파가 자신에게 미칠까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상황. 하지만 박선자는 너는 모른 척하고 가만히 있어. 내가 아주 이참에 그 시애미 버르장머리를 고쳐놓고 말 거야. 라면서 네 시애미 불안감을 극대화할 예정이야. 라고 강미선에게 새로운 작전에 대해 언급, 기대감을 높였다. 그러나 강미선은 잠자던 시어머니의 코털을 건드렸다는 불안감에 휩싸여 전화를 끄는 후에도 깊은 한숨을 내뱉던 터. 이때 회식 이후 강미선에게 선배에 대한 예를 깍듯하게 갖추는 후배들의 모습에 의아해하던 서경진, 주인영, 이 이유를 물었고 강미선은 아줌마의 힘을 보여주었다며 군기 잡은 일을 설명했다. 이에 서경진은 네가 드디어 애들 군기를 잡는구나. 그래 이제부터 그렇게 쭉 사는 거야. 라며 격려를 보내는가 하면 친정엄마와 시어머니가 싸웠다는 고민을 털어놓는 강미선에게 박선자가 이길 거라고 호언장담했다. 그래도 강미선이 두려움에 떨자 서경진은 그러니까 네가 너의 엄마랑 손발을 맞춰야지 라며 팁을 건넸고 이를 들은 강미선의 눈빛이 번뜩였다. 곧바로 강미선은 아름다운 미소와 감사한 표정을 지은 채로 함이옥에게 전화를 걸어 다짜고짜 어머님 감사해요. 저희 어머니한테 말씀드렸어요. 다빈이. 이제부터 어머님께서 봐주시기로 하셨다고요. 라면서 진심인 듯 목매는 연기까지 더해 박선자의 불안감 극대화 프로젝트에 힘을 실었다. 또한 강미선은 저는 어머님께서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신지도 모르고 그동안 조금 서운했었거든요. 역시 부모만 한 자식은 없는 것 같아요. 어머님, 앞으로 제가 더 잘할게요. 라고 부들부들 떨고 있는 함이옥에게 천연덕스럽게 통쾌한 강펀치를 날렸다. 그런가 하면 강미선은 퇴근 후 박선자를 찾아가 시어머니의 동태를 물었던 상태. 여유로운 표정으로 기다리라는 박선자에게 강미선이 일 잘못되면 어떡하려 그래요.
또 싸울 거야? 라며 불안해하는 모습이 담기면서 시어머니 불안감 극대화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지 귀추를 주목시켰다. 이날 방송에서 유선은 달인 워킹맘으로 한층 업그레이드된 능숙미 빛나는 강미선의 모습을 자연스럽게 표현, 앞으로의 국민 워킹맘 대활약을 예고했다. 한편 유선이 출연 중인 케이비에스 주말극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은 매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오 분에 방송된다.